존경하는 새마을 가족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일 많으시기를 바랍니다. 지난해는 참으로 어렵고 고단했던 한 해였습니다. 오늘 서로의 건강과 안녕을 바라는 마음이 어느 때보다 간절한 새해 설날입니다. 어려운 가운데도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 덕분에 새마을 운동이 변함없이 정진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 이웃이 지치고 어려울 때 늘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신 우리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거듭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을사년 새해가 되시기를 바라며 소중한 분들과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